는 한 꼭지점에 4개의 면이 만나기 때문에 4개의 면이 만나는 E는 숫자 1을 써주고 D는 숫자 2를 쓰면 D와 만나는 점은 F와 H 같은 숫자 쓰고, 그럼 숫자 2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붙었으니까 숫자 2는 끝. 새로운 숫자를 쓰면 하나, 둘, 셋, 네 번이니까 G에는 3. 그리고 J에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니까 새로운 숫자 4. A는 5를 쓰면 A와 만나는 점은 I도 있고 C도 있고 확인해보면 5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끝. B는 하나, 둘, 셋, 넷이니까 새로운 숫자 6 끝. 정팔면체의 꼭지점에다가 숫자 1을 쓸게요. 여기 숫자 1을 쓰면 1과 붙어있는 4개의 면을 봤더니 숫자들이 2, 3, 4, 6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2, 3, 4, 6이 되겠죠? 나머지 하나의 꼭지점은 5가 되겠죠? 그리고 구하려는 게 선분 EF와 겹치는 모서리, 평행한 모서리인데 EF는 지금 1번, 2번이에요. 1번, 2번이 여기죠. 그러면 1번, 2번, 1에 해당하는 알파벳은 E고요. 2번에 해당하는 알파벳은 D도 있고 F도 있고 H도 있습니다. 그럼 EF와 겹치는 모서리는 선분 ED일 수도 있고 그리고 EH일 수도 있겠죠. 요 1번, 2번과 평행한 것은 여기 4번, 5번이죠. 그럼 4번, 5번에 해당하는 알파벳도 찾아보면 4번에는 알파벳 J고요. 5번은 알파벳 C도 있고 A도 있고 I도 있습니다. 그러면 4번, 5번은 선분 JC 또는 선분 JA 또는 선분 JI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보기에서 찾아주면 EH와 JC 4번입니다.